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자, 오늘 두 번째 경기가 생각보다 빨리 시작이 됩니다. 새벽 열두 시 일 분에 시작되는데 두 선수 다 블랙번에서 풍부한 광물지대에 부화장을 폈습니다. 둘 다 저그들 중에서 내노라는 더럽게 하는 선수들이거든요, 게임. 그래서 굉장히 더러운 저저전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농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둘 다 나가서 멀티를 먹었어요. 일단 이병렬 삼 부화장 가져왔고요. Scarlett은 아직까지 삼 부화장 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병렬이 체크를 했죠. 그래서 맹독충 둥지 올리고요. 가촉을 짓는데요. 세 번째 부화장을 올리고 가촉을 지으면 모르겠는데 세 번째 부화장도 안 올리면서 가촉을 지어서 조금 의외네요. 그래도 일벌레는 더 찍습니다. 이제 가촉을 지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찌르기 플레이를 할 리는 없겠죠. 그냥 안전하게 넘어가기 위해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고요. 이병렬은 이제 세 번째 부화장 슬슬 체크해주면서 몰래 만들어, 아, 그 움직여놓은 그 저글링 두 기로 맹독충 만들어서 일벌레 잡는 플레이 할 수 있어 보입니다. 가촉은 지었지만 일벌레를 한 번에 많이 불린 Scarlett의 일벌레가 조금 더 많고요. 대신 이병렬은 이런 변수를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글링 컨트롤 싸움. 오, 이번에 하나도 안 잡히고 두 개 잡았고요. 이득 좀 얻었죠. 그러면서 이병렬 저글링 많이 찍는데요. 저글링 두 개 또 몰래 만들었기 때문에 Scarlett이 뒤로 빠지다가 흔들릴 수도 있어요. 이병렬의 찌르기. 맹독충 두 개 받고요. Scarlett 여왕 자리 잡습니다. 굉장히 많은 저글링과 맹독충이 들어왔어요. Scarlett 난리 날 수 있거든요. 일단 일벌레 두 개밖에 안 잡혔고 Scarlett 맹독충 옵니다. 양념 많이 돼 있거든요. 일벌레 일곱 기. 그리고 이병렬 정면으로도 또 가보려고 하는데 가시촉수가 있어가지고 여기서는 이득을 많이 못 거둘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이병렬도 어 그냥 계속 들어가나요? 가촉 하나 정도는 무시하면서 싸웁니다. 여왕을 끊어 먹어주려고 하는 이병렬. 하지만 여왕 못 끊었고요. 끝나요 끝나요 끊었고 맹독충 만들어지기 전에 뒤로 빠집니다. 근데 이병렬도 일벌레를 많이 안 불리면서 가서 지금 Scarlett 어 일벌 어 근데 몰래 숨겨놓은 이병렬의 저글링 맹독충이 굉장히 많은 Scarlett의 일벌레를 잡아서 완전히 이병렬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 동시다발적으로 굉장히 많은 곳에서 전투가 이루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옵저버도 비록 잡아주지 못했지만 아, 이병렬 첫 번째 세트부터 화끈하게 가는데요. 에이수스 로그라는 대회에서 이병렬이 조성주한테 준우승을 했어요. 지금 결승에 조성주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지낸 조성주, 굉장히 친한 이 조성주를 패기 위해서 지금 Scarlett 빨리 잡아내기 위한 노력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병렬. 하지만 Scarlett, 이병렬이 거의 올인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꾼 조금씩 몰래몰래 불려주면서 어떻게든 바퀴 따라가는 가고 있어요. 하지만 인구수 차이 나고요. 막아낼 수 있을까요? 일벌레도 지금 막, 막 도망다니고 있고 피난 당하고 있고요. 이병렬의 바퀴가 이미 오고 있는 와중 여기 바퀴 일 대일.
그리고 바퀴 이쪽에서도 스칼렛이 모아줍니다. 근데 이병렬 기지 쪽에서 이 풍부한 광물지대 쪽까지 오는 거리는 꽤 멀거든요. 그 러쉬 거리를 감안을 하면은 스칼렛도 막아낼 수 있고 실제로 지금 굉장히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일벌레 숫자에서 밀리고 있다는 점이 스칼렛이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일꾼 점사, 와, 이병렬 또 했습니다. 어, 수열. 아이, 라르코스님 감사합니다. 마우스, 마우스 제 문제 있었나요? 일단 만원 감사합니다. 마우스 괜찮아요. 마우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우스 뭐 문제가 있었다고 했었나, 내가? 일단 이병렬 계속 병력 뽑아주고요. 상대방 일벌레 많이 잡았기 때문에 상대방 오늘 러쉬를 막아내면 되기 때문에 이병렬도 일벌레 불리기보다는 계속 병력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일단 바퀴 대 바퀴 싸움. 괴멸충이 도와주고는 있긴 한데 이병렬의 병력이 조금 더 퍼져 있고요. 바퀴. 어, 일단 스칼렛의 저글링이 먼저 당도해가지고 이병렬의 바퀴를 잡아주고 있고, 잠깐만요. 잠깐 난리 났어요 이거. 이병렬은 저글링을 돌려가지고 바퀴가 다 먹혔거든요. 아, 이게 또 게임이 이렇게 되나요? 이거 일발 역전이 나왔는데요. 힘싸움을 했으면 됐는데 저글링 빈집을 보내는 와중에 이병렬의 바퀴가 저글링이 감싸 먹혔어요. 순식간에 스칼렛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일합 승부가 나버렸어요. 그 싸움 직전까지는 이병렬이 좋았다라고 볼 수 있었거든요. 못 막아내는 병력이 이병렬의 앞마당에 도착하면서 이병렬 많이 아쉬워합니다. 자, 일 세트 이병렬이 좋게 풀어나갔고요. 실제로 마지막 그 센터 싸움 직전까지 이병렬이 인구수나 모든 부분에서 괜찮았어요. 근데 이병렬이 센터 싸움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계속 더 일꾼을 잡아주려고 하다 보니까 바퀴가 싸먹혀 버렸습니다. 이병렬의 바퀴와 저글링들이 따로 있, 스칼렛은 그냥 정면에만 힘을 쏟았기 때문에 또 이병렬이 먼저 찌릅니다. 이병렬 진짜 공격적이에요. 일단 이병렬 부화장 너무 쉽게 달렸는데 문제 이병렬이 이러면서 일벌레를 찍은 게 아니라 저글링을 또 찍었거든요. 오, 한번 가겠다라는 건데요 이거. 상대방 바퀴 속을 아직 완성이 안 된 걸 봤어요. 이거는 뚫겠다는 겁니다. 이병렬 저글링 또 찍었어요. 분명히 상대방의 부화장이 날아갔고 앞마당 입구가 막혀있는 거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저글링을 또 찍은 이병렬. 와, 이병렬 오늘 성준왕 해야 된다. 나 체력 아껴야 된다. 빨리빨리 경기해야 된다. 근데 이거 못 들으면 망하거든요. 이 부화장만 한 동 더 많을 뿐이지 일벌레 차이는 꽤 많이 나고 테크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요. 일, 테크랑 일벌레 차이가. 못 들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스칼렛의 저글링 돌리기.
여왕과 일벌레 때려주고 여왕 잡고 있고요. 이병렬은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요. 맹독충 정말 많이 만들었습니다. 입구 못 막게 했고요. 맹독충 파고들고 저글링 정말 많은데요. 이병렬 이게 뭐죠? 일 세트에 울분은 이 세트에 토해내고 있습니다. 마침 둥지탑 올리고 있었던 Scarlett. 아, 만약에 둥지탑 안 올리고 바퀴를 찍었으면 막아낼 수도 있었을 텐데 부화장이 날아갔었기 때문에 Scarlett도 변수를 둘 수밖에 없었고 그 변수를 둔 선택 때문에 저글링 러쉬를 막지 못하네요. 이거는 정말 변수 없죠. 지지. 자, 이병렬 대 Scarlett. 아, 선부화장 가네요, 이병렬. 이러면은 Scarlett의 요 십이 산란못이 통할 가능성 있고요. 여기서 아직 분기점이긴 합니다. 정말 낮은 확률로 가스 산란못 안 가고 선산란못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스 안 찍고 산란못을 찍으면 그만큼 저글링이랑 여왕이 먼저 찍히기 때문에 더 쉽게 막아낼 수 있어요. 하지만 가스 산란못. 자, 이러면 Scarlett이 활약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니, 후쿠터스크님 왜 저기 지금 산란못 짓나요? 하실 수 있는데 가시촉수를 항상 가시촉수 러쉬를 할 때는 앞마당과 본진 부화장 사이에 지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방해하기 위해서 산란못을 저런 데다 짓고요. Scarlett은 가시촉수 러쉬가 아니라 그냥 저글링으로 찔러주면서 상대방 가난하게 만들고 오히려 본인이 더 유리해져 있는, 부유해져 있는 그런 상황 만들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벌레 열네 개 튀어나와가지고 컨트롤 싸움하면 되는데 이제 큐리어스 마인드가 생각보다 가깝단 말이죠. 러쉬거리가 생각보다도 아니죠. 생각만큼 가깝기 때문에 이거 저글링 찍히는 시간이 너무 느려요. 그래서 그만큼 Scarlett이 그걸 활용해주기 위해서 이런 러쉬를 하는 거죠. 네, 현재까지 이병렬 일벌 컨트롤 나쁘지 않은데 하나 잡히고요. 아, 진짜 빨리 도착해가지고 아, 너무 빨리 도착해서 이거 생각보다 피해가 좀 있습니다. 이거 자원채취 너무 못하는데 가다가 하나 잡히나요 또? 와, 이거 안 잡히고 두 기? 두 기 정도면 잘 막았네요. 이거 엄청 잘 막았습니다. 자원 채취 못하는 시간이 오래 길어지긴 했지만 가스통이 있는 이병렬 저글링 발업이나 테크도 먼저 올릴 수 있겠죠. 정말 잘 막은 거예요. 큐리어스 마인드가 진짜 숨막히게 가까워가지고 잘 막은 건데도 생각보다 피해가 있었다는 점. 그래도 이병렬이 충분히 지금부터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Scarlett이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텐데 이 이후에 점호띠가 또 있긴 해요. 지금 Scarlett은 가스를 이제 짓고 있는데 이병렬은 모르잖아요. 그 전에 본진에 가스를 지어서 백 원만 딱 캔 다음에 저글링 모아서 다시 뛰는 것도 있거든요. Scarlett은 그런 것도 충분히 하는 선수고요. 그래서 이병렬은 그런 부분을 체크를 잘 해줘야 됩니다. 자, 입구 쪽 진화장 건설해주고 있고요. 이병렬도 저글링 이속을 안 찍으면서 일단 오, 저글링 공업부터 찍었고요. Scarlett은 어떻게 하나요? 네, 양 선수 일벌 쭉쭉. 오! 저글링 공업.
이건 똑같은데, 와 <laughs> 완전 똑같은데요. 이러면 이, 이병렬도 이제 저글링 이속업을 찍겠죠. 이건 어떤 운영이냐면은 상대방이 삼부화장 가져가는 플레이를 갔을 때 저글링을 찍어가지고 한번 찌른 다음에 바퀴로 다시 넘어가는 그런 플레이일 텐데, 마침맞게 둘 다 똑같은데요. Scarlett은 진화장 한 동을 더 지어주면서 입구를 좁히고요. 부화장 본진에다가 지었어요. 아예 나는 two base 플레이 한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와, 본진 부화장. 그러니까 같은 삼부화장이긴 한데 이병렬 쪽이 조금 더 정석적입니다. 저글링. 근데 이병렬이 지금 저글링을 많이 찍고 있고 거기다 맹독충 둥지도 지어가지고 이병렬 쪽이 더 낫습니다. 일벌레가 많은 건 Scarlett 쪽이긴 한데 그래도 발업이 느리네요. 이게 발업이 생각보다 많이 느린데요, 이병렬. 너무 느린데요. 그래서 이거 그냥 나가서 싸워줄 수 있는데 어 부화장이? 어? 어? 아니 발업을 아니 그냥 없, 없어졌습니다. 살짝 왔다 갔는데. Scarlett 사부화장. 근데 이병렬도 갑니다. 어디 한번 해보자. 너 맹독충 없잖아. 달려드는데요. 이병렬 맹독충 뒤에서 오고 있을 거예요. 공일업 대 공일업. 근데 뒤쪽에 여왕이 있는 상황. 맹독충 바퀴 나오기 전에 밀어내야 되는데 일단 바퀴 두 개 나와 있고요. 아, 밀지는 못합니다. 그럼 부화장 취소시켜주면서 운영갈 텐데 이렇게 되면은 Scarlett은 진화장 두 동을 돌리고 있고 이병렬은 또 부화장 날아갔고 Scarlett은 본진에 부화장 한 동 더 있어요. 이병렬이 부화장이 안 날아갔으면 이병렬 상황이 더 좋았을 겁니다. 아, 이거 뚫기는 도저히 안 되죠. 잠깐만요. 일, 아, 저걸이 또 찍었는데? 이거 무조건 내려올 수밖에 없다. 내려오면은 내가 싸먹겠다. 한번 걸어보는데요. 근데 아, Scarlett도 맹독충 둥지 지금 짓는 거 너무 좋아요. 상대방 저글링이 많기 때문에 바퀴보다는 맹독충 몇 개 있는 게 더 중요하긴 하거든요. 아, 그냥 가나요? 설마? 간다고? 우와! <laughs> 야, 이병렬 그냥 공업 저글링 달려들었습니다. 일단 방업 바퀴? 방업 바퀴? 아, 안 되죠. 이제는 제가 보기 힘든데요. 왜냐면 Scarlett도 이제 맹독충을 뽑고 있기 때문에 이 이병렬의 저글링들이 힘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아, 난리 났습니다. 북미의 자존심 Scarlett. 이거 어떻게 막죠? 심지어 바퀴도 공업돼 있어요, 이제. 아, 이건 저글링으로 감쌀 수가 없는데요. 어떻게 막죠? 성주씨 이거 어떻게 막죠? 바퀴 맹독충. 아, 뒤쪽에 맹독충. 이병렬 접근을 못합니다. 그 와중에 바퀴 계속 다 달려가서 가시촉수 여왕 때리고 있고요.
자, Scarlett 다시 한번 매치 포인트 쪽으로 먼저 앞서 나갈 것 같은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저글링 맹독충 파고들었는데 지지. 자, 이병렬 지금 부화장을 지었는데 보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Scarlett이 할 수도 있는 플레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저글링 모아뛰기 갑니다. 확실히 베를린그라드가 큐리어스 마인드보다는 러시거리가 멀기 때문에 저글링이 늦게 도착했죠. 어이구 잠깐만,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저 대회원 잠깐 꺼내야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라라코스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십 건 다시 감사드리고요. 이십 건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저글링이 계속 잘 싸워주고 있는데 스칼렛도 마찬가지로 일벌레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일벌레 지금 두 기도 안, 이제 두 기 잡혔고요. 두 기도 안 잡혔다고 말씀드리려고 한 찰나에 두 개 잡혔고요. 이번에 계속 흔들어줍니다. 일벌레 더 잡았고요. 이 저글링 컨트롤 굉장히 좋은데요. 근데 말씀드렸던 거는 아까 Scarlett이 할 수도 있었던 플레이를 이병렬이 의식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플레이를 이병렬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Scarlett이 의식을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병렬이 또 게임을 일반적으로 풀어나가지 않고 중반 타이밍에 승부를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저글링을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병렬 이 러시 통할 수 있을까요? 이병렬이 후반을 못한다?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세계 상금 랭킹 일 등이에요. 후반도 오지게 잘하는 선수가 이렇게 계속 심리전을 겁니다. 그러니까 상금 랭킹 일 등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진다고 하더라도 세계 상금 랭킹 일 등이기 때문에 이런 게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달려들고 있죠. 갑니다. 갑니다. 여왕 불러와야 되는 Scarlett. 가시촉수 본진에 짓고 있고요. 과연 막아낼 수 있을까요? 일단 이 여왕, 삼 여왕. 일벌레도 나가서 싸워줘야 되는 Scarlett. 막으면 이기거든요. 막으면 이깁니다. 일벌레 차이가 꽤 많이 나고 일단 부화장 날리고 운영 가나요? 일단 내려오게 만들고 일벌레 잡고요. 일벌레 많이 잡으면서 다시 한번 싸우고 Scarlett 적절하게 싸우면서 뒤로 빠집니다. 다시 일벌레 나오고요. Scarlett 앞마당 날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막아내려고 하는 거죠. 앞마당 날아오고 막는 건 없어요. 사전에 없습니다. 앞마당 날아가면 지는 거예요. Scarlett 일벌레 정말 많이 튀어나왔는데 일단 수혈 쓰고요. 일벌레 열일곱 개 잡고 이제는 막아도 지겠는데요. 이러면은 이병렬이 밀리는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아, 야, 이병렬. 아니 이 대 일로 밀리고 있는 와중에 이런 빌드를 또 씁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꽉 가겠는데, 옷 꽉 가겠는데요. 최대한 버텨주고 있는 스칼렛인데 이미 일벌레 너무 많이 상했고 여왕도 끊기면서 이 스칼렛은 막아도 일벌레 터졌고 저글링 이속업도 없습니다. 엄청 불리한 상황. 일벌레 숫자 이병렬 확실히 눈으로 확인했죠. 이제는 운영가도 질 수가 없다라는 상황 알텐데 여러분들 소름 돋는 거 이병렬 여기서 당연히 일벌레 찍으면서 운영 안 갑니다. 이병렬이라면 당연히 저글링 찍어서 올인 갈 거예요. 또 가죠, 또 가죠. 이병렬 지지. 자, Scarlett 대 이병렬 마지막 세트입니다. 여기서 누가 이겨도 끝이 나죠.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이저글링 먼저 보내고 있는 이병렬. 자, 삼부화장 올리고 있는 양 선수 거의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말 안 놓고 지내고 이런, 이런 경우 생각보다 많습니다.
맹독충을 지으면서 바퀴소굴을 뒤쪽에 지었는데 이건 또 뭔 또 심리전이죠. 이거를 뒤쪽에 짓는 걸 보여줌으로써 나는 바퀴 올인 가는 척하면서 바퀴 올인 안 가고 운영을 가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바퀴 올인을 갈 것인지 이병렬 또 뭔가 꺼내 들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맹독충 둥지 다음 당연히 진화장을 지어서 입구를 좁히고요. 그 다음에 바퀴 소굴로 같이 입구를 좁히는데 문제는 스칼렛도 맹독충 둥지를 뒤쪽에다 지었어요. 이거는 맹독충 둥지 안 지은 척하면서 맹독충 모아가지고 상대방의 저글링 러쉬를 막는 거거든요. 이거 저저전인데도 처음부터 할 말이 굉장히 많네요. 진짜 짚어드릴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병렬이 일단 맹독충 두 개 찌르기는 스칼렛이 정말 잘 막아냈는데 문제는 스칼렛이 지금 이병렬의 바퀴 소굴을 봤냐 못 봤냐라는 건데 저희 시점으로 못 봤다는 거고 지금 이 스칼렛은 바퀴 소굴 없는 상태에서 일벌레를 찍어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퀴 저글링 맹독충 러쉬를 왔을 때 스칼렛이 못 막을 확률이 계속 적으로 증가한다라는 말과 동일하거든요. 와, 이 와중에 맹독충 사거리 딱 보면서 저글링 딱 싸워주고 뒤로 빠졌는데 스칼렛 또 일벌레 더 찍었어요. 이거 완전 난리 난대요. 와, 결국엔 또 에이수스 몇 달 전, 한 달 전이었나요? 두 달 전이었나요? 조성주 대 이병렬 또 가나요? 세계 상금 랭킹 일, 이 등끼리 또 붙습니까? 이제는 조성주가 세라를 꺾었거든요. 이번 대회를 기점으로. 이거 어떻게 막나요? 바퀴속을 이제 짓거든요. 아, 지어지지도 못했고 바퀴 올라옵니다. 로그 대 마루, 마루 대 로그. 조성주 울고 있어요. 조성주 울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장 최근 결승에서 이병렬을 때렸다고 하더라도 이겼다고 하더라도 이병렬 만나기 싫어하는 거는 모든 선수가 공통이거든요. 스칼렛 이거 어떻게 막나요? 맹독충 있고요. 이병렬 맹독충 또 만들고 지지.